살얼음 땡초 열무국수 정말 시원합니다. 올여름 더위는 이거로 이겨내세요. 오이 4분의 1개는 적당한 두께로 채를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2개도 송송 썰어줍니다. 끓는 물에 소면 100g을 넣어주고 3분간 삶아서 찬물과 얼음물에 빠르게 헹궈줍니다. 삶은 국수에 들기름 한 수저를 넣고 먼저 무쳐줍니다. 그러면 국물에 기름이 둥둥 뜨지 않고 은은한 들기름 향이 고소합니다. 열무김치 국물 150ml를 체에 걸러줍니다. 양념 등을 걸러내어 깔끔한 국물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볼에 설탕 2분의 1 수저, 식초 1수저, 고추장 2분의 1 수저 넣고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여기에 열무김치 국물 넣어주고 살얼음으로 된 시판용 냉면 육수 한 봉 300ml를 넣어줍니다. 볼에 들기름 묻힌 소면을 넣고 열무김치, 채 썬 오이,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삶은 달걀도 놓아줍니다. 준비된 육수를 넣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 한 수저 넣어줍니다. 화끈하게 시원한 땡초 열무국수 한 젓가락 하실래요? 감사합니다.